그런데요, 이 토킹바 일을 처음 권유한 게 남편입니다.
에?
남편입니다.
에?
남편이 네가 돈을 잘 벌어야
그럼 남편 할 말 없네.
아.
우리가 네 수입에 의존해서 사는 건데 이렇게
야,
아.
돈도 얼마 안 되는데 너무 뭐 이렇게 많이 일한다 하면서 시급 4배라고 1시간에 4만 원 주는 여자만 할 수 있는 고수익 알바니까 네가 해라.
그럼 뭐 남편 할 말 없네.
와.
이렇게 남편이 하라고 해서 한 거래요.
일단 남편이 내 아내를 토킹바에서 나가라고 이거 제안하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
야,
아.
말이 안 되지.
될까 싶어요.
말도 안 돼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의뢰인도 저렇게 처음부터 저걸 나가고 싶어 하지 않은
응. 네.
맞아.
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거부감도 있고 겁도 나잖아요.
세계.
저녁에 술
아,
맞아, 맞아.
사르고 이렇게 하면은.
경험이 없으면
그래서 아, 너무 망설였는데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하니까 설득에 딱 한 번만 나가봐야지 했대요. 그런데 저녁에 애 재워놓고 잠깐만 갔다 와도 수익이 좀 보장이 되고, 아니, 그리고 이게 팁도 좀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달에 700만 원, 800만 원 이렇게 번 거예요.
그렇네. 저녁에.
그렇다 보니까 아, 그래, 이것만큼 내가 좀 짧은 시간에 많이 벌 수 있는 것도 없겠구나 해서 한 6개월 정도 그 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.
아,
그 사실은 그 직업 중에 뭐든 마찬가지겠지만 사람 상대하는 게 가장 힘들고 어렵거든요.
맞아요.
맞아.
근데 저기는 술을 더군다나 파는 데잖아요.
근데 팔고.
네. 그래서 뭐 실제로 성추행에도 휘말리기도 하고,
오.
그래.
남자가 술 먹고 막 원하는 대로 안 해준다고 행패도 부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경찰서에 그래서 많이 갔거든요. 그때마다 남편이 와서 다 합의 대신 해주고 합의금도 받고.
그야말로 뒤에서 그냥
네, 그래서 오히려 남편이 아, 이런 일 하다 보면 이런 일 생길 수 있어 위로를 해주면서 아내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격려를 했다고 합니다.
격려를 하면 안 되고 이제 그만둬라고 얘기를 해야지.
네.
이거는
응원을 해줬구나. <laughs>
네.
남편이 진짜 교사범이라고 하거든요. 이거는 법적으로. 한 거고 제가 보기에는 이건 마약 같은 거야, 마약 같은 거.
맞아.
왜냐하면 이 아내분이 이제 제대로 된 일 못합니다.
맞아요.
다른 일에서 뭐 이렇게 못 벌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수입이 많은 것으로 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마약을 권한 거야, 남편이.
일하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유책으로 몰기엔 너무 사실 억울하지 않아요? 저렇게 힘들게 웃음 팔아가면서 번 돈을 자기는 다
네.
응.
도박이나 이런 걸로 날려놓고 이거를 책임을 이걸 전가하는 거는 좀
네, 단골 손님이 많아진 거예요.
음.
근데 그 단골 손님들이 이제 슬슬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합니다.
아.
파격적인 제안이 뭘까요?
뻔하지 뭐.
뭐 생각하시는 거 있으십니까?
뭐,
춤 한번 춰보시겠어요?
<laughs> 네.
살사 댄스?
리액션?
그러니까 여기에서 술 마시지 말고 우리 단둘이 나가서 좀 2차 어때?
그치. 그렇겠지.
하는 2차
아.
뭐 뻔하지 뭐.
접대를 네, 했던 거예요.
다른 제안을 하는구나.
그러니까 아내는 내가 토킹바까지는 생각을 했지만 2차 접대는 말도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남편한테 나한테 2차 이야기를 했다, 이게 말이 되는 거야 라고 털어놨는데 2차?
안 되죠, 안 되죠.
가봐.
배우들도 베드신 찍는 거 다 있지 않느냐.
말이 돼.
아이씨.
베드신이랑은 다르지.
그러게 잘하면 뭐 상도 주나 연말에.
나는
가짜잖아, 가짜, 진짜.
아, 연기 대상이요?
어.
아, 연기 대상.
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
아, 그니까요. 그래서 아내가 이게 무슨 말이야. 지금 당신이 나한테 이런 얘기 할 수 있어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나는 당신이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애써주는 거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네가 배우가 된 것처럼 좀 빙의를 해서 2차 나가봐라. 조금만 참으면 돼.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얘기를 했던 아내죠.
의뢰인이 우리 의뢰인 누구예요?
네, 그래서 아휴.
그러니까.
네.
아니, 진짜 너무 토할 것 같아. 너무 싫어.
그러니까.